오늘도 큰 추위 없습니다. 공기도 아주 청정합니다. 이 시각 서울의 모습인데요. 가시거리가 삼십 킬로미터 안팎으로 시원하게 트여 있습니다. 작은 건물부터 멀리 있는 산까지 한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. 현재 서울의 초미세먼지 농도 팔 마이크로그램 안팎으로 좋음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. 낮 동안 비교적 온화하겠습니다. 낮 기온이 서울이 구 도, 부산 십 도, 광주 십이 도로 남부지방은 십 도를 웃도는 곳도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. 제주에선 낮까지 비나 눈이 조금 더 내리겠고요. 충청과 남부지방에서는 오후까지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. 오늘 하늘에는 가끔 구름 많겠고요. 동해안 지방에서 너울성 파도가 밀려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낮 기온은 서울이 구 도, 대전 십 도, 전주 십일 도, 대구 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목요일쯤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나 눈이 내리겠고요. 이후로는 다시 추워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